현역 의원이 의원직을 상실한 용인갑 지역은 무려 15명의 예비 후보가 출사표를 냈습니다. 도시와 농촌 지역이 함께 있는 처인구 지역인데요. 지난 20년 동안 이 지역에서 당선된 국회의원이 모두 처벌된 전례가 있어서 후보들의 도덕성 검증에 유권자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예비 후보자의 면면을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처인구 일대가 이번 국회의원 선거의 최대 격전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5번의 국회의원 선거에선 17대, 18대는 진보진영 후보가, 19대부터 21대까지 최근 3번의 선거에선 보수진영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지난해 국민의힘 소속 현역 의원이 직을 상실하며 무주공산이 된 용인갑 지역. 현재까지 등록된 예비 후보만 해도 15명에 달합니다. 민주당에선 이우일 전 국회 정책연구위원과 이상식 전 부산경찰청장, 엄교섭 전 경기도의회 의원, 한영수 경기도 일자리재단 굿잡 노조위원장, 백군기 전 용인시장, 지석환 전 경기도의회 의원, 권인숙 국회의원까지 모두 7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국민의힘은 김범수 국토교통부 장관 정책자문위원, 김희철 전 대통령실 비서관, 윤재옥 국민의힘 경기도당 부위원장, 이동섭 전 국회의원, 김대남 전 대통령실 시민소통비서관 직무대리, 강만희 국민의힘 경기도당 부위원장을 비롯해 현재까지 6명의 예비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자유통일당에선 고명환 전 신성중고등학교 교사가 출마를 선언했고 전 국회의원인 우제창 예비후보도 무소속으로 등록했습니다. 이외에 양향자 개혁신당 원내대표는 지난 5일 기자회견을 통해 출마 의사를 밝혔지만 아직 예비후보엔 이름을 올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편 용인갑은 지난 20년 동안 유권자의 선택을 받았던 국회의원이 모두 처벌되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 만큼 이번 선거에서 특히 후보의 역량과 도덕성 검증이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